안녕하세요. 방콕에서 부동산 에이전시 운영 중인 곰아저씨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콘도 하나를 촬영해 오긴 했는데 그것보다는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내용을 이야기해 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콘도 영상 많이 봐봐야 거기서 얻는 건 거의 없습니다. 아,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은 이번 주 블로그 보시면 제가 태국에 와서 콘도 백 개 보고 다녀봐야 아무런 의미가 없는 이유라는 내용으로 글을 써놨습니다. 이 블로그 내용을 보시고 제가 앞으로 유튜브에서 얘기해 드리는 내용을 들으시면 이해가 더 빨라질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블로그를 쓰면서 앞으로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조금 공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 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번 주부터 그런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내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 지역에 대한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거리에 의한 지역에 대한 개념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게 뭐냐 하면, 한국에서는 예를 들어서 강남이라고 하면 강남에서 전철역 한두 개 지났다라고 해도 그 지역에 비슷한 형태의 비슷한 면적의 아파트 단지가 있다라고 하면 그 면적당 가격 차이가 크게 벌어지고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방콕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아속역이라고 하면 아속역에서 한 구간 올라가 봐야 얼마 안 되죠. 태국은 전철의 길이가 굉장히 짧습니다. 한국보다. 그래서 이 지역이 굉장히 짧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도 굉장히 짧은 거리에 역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아속역 주변에 콘도가 생겼을 때와 지금 요 위쪽에 지금 한 칸 더 가서 역에서 콘도가 생겼을 때에 가치가 같으냐 하면 가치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한 구간 지날 때마다 오히려 가격이 올라가는 지역이 있을 수 있고요. 한 구간 지날 때마다 가격이 훨씬 떨어지는 지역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모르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큰 손해를 보기 쉽습니다. 제가 몇 주 전에 요 옆에 보시면 더 S의 싱하 컴플렉스 콘도미니엄이 있습니다. 이 콘도미니엄이 가격 체계가 잘 됐다고 했습니까? 잘못됐다고 했습니까? 잘못돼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왜냐하면 이 지역에서 이 가격으로 콘도를 사야 할 필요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가격이 만약에 아래쪽으로 내려와 가지고 이쪽에 있다라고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살만한 가격이 됩니다. 사실 이 지역에 내려와도 사실 저 콘도는 비쌉니다. 왜 그러냐면 한 지역에서 콘도가 있으면 이 지역에 새로 생기는 콘도들의 가격이 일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지역에서는 대부분이 싸다, 이 콘도보다. 그러면 이 콘도 자체가 가격이 측정이 잘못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있는 가격과 이 지역에 있는 가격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잘 보시면 이 지역에 있는 콘도들을 봅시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아이데오 모비 아속 있고요. 여기 보시면 수팔라이 프리미엄 아속이 있습니다. 오래된 콘도입니다만 이렇게 아속이라는 이름이 많이 붙어 있죠. 여기 보시면 큐 아속이 있습니다. 요거는 그럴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속이라고 여기 하나 더 있죠. 근데 이거는 기차역입니다. 기차역이죠. 자, 그리고 한 칸 더 올라가 봅시다. 엠알티 타고. 그러면 여기가 뭡니까? 빨랑까오 역세권입니다. 빨랑까오 역세권 보시면 여기 보시면 라이프 아속 라나인 아속이 이름이 또 붙죠. 여기 라이프 아속 하이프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리듬 아속, 리듬 아속 투, 뭐 전부 다 아속이라는 이름이 많이 붙죠. 그러면 여기가 아속이냐? 아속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콘도를 볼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에서 아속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해서 잘못된 게 아니고 이 지역의 가격에 맞게 나오면 그 콘도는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만약에 이 지역이 투자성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러면 반대로 만약에 이 지역에 콘도가 있다고 하더라도, 뭐 아속이라는 이름을 붙여갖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만약에 이 지역이 콘도 가치가 없다라고 하면 그 아속이라는 이름 붙인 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된다는 겁니다. 이까지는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지역은 콘도가 많이 생겨져 있죠. 그러면 이 지역에서 가격 괜찮은, 가격 체계에 문제가 없고 가격이 괜찮은 콘도를 사면 별 문제는 없겠죠. 자, 그런데 그렇지 않은 곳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름을 아속이나 통로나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놨지만 실질적으로 그곳은 아속이나 통로가 아니고요. 그리고 아예 투자성 자체도 굉장히 떨어지는 콘도를 그렇게 이름을 붙여서 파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런 내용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뭡니까? 도로 이름이 스쿰빗 로드죠. 자, 그리고 요 위에 지금 보시면 파란색 지나가는 게 뭡니까? 비티에스 스쿰빗 라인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비티에스 스쿰빗 라인은 여기 보시면 시내 지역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가치가 있는 위치가 됩니다. 그래서 역마다 가격들도 굉장히 비쌉니다. 물론 다음에 시간이 나면 알려드리겠지만 에까마이에 바로 붙어있는 콘도보다는 이 위쪽의 콘도가 더 좋고요. 통로 같은 경우도 이 위쪽의 콘도가 조금 더 아직까지는 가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많이 설명을 드렸지만 다음에 한번 다시 설명드리고 오늘은 조금만 나중에 이야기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전철과 스쿰빗 라인이라는 아주 중요한 도로와 전철이 만났을 때 이 지역들은 굉장히 가격이 비싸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봅시다. 여기가 지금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비티에스 라인 북쪽으로 보면 여기가 와타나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이 요 스쿰빗 로드 아래쪽이 끌롱또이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 클롱또이와 와타나의 발전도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실제로 이제 역 주변은 큰 구분이 없이 보시면 됩니다. 다만 뭐가 있냐면 이렇게 통로로 올라갔을 때 이 지역은 오히려 역보다 더 평균 가격이 비쌀 정도로 좋은 지역이지만 이쪽으로 아래쪽에 내려가면 아무런 가치가 없다. 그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건 지역적인 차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물어봅시다. 자, 페차부리 로드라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페차부리 로드에 붙어 있는 콘도와 이 아래쪽에 있는 붙어 있는 콘도는 위쪽으로 보면 여기도 통로고 여기도 통로 같지만 이 지역에 있는 콘도는 이 지역에 있는 콘도와 가치가 같을까요? 다를까요? 당연히 다릅니다. 그런데 이 지역에 있는 콘도들은 전부 다 통로라는 이름을 넣어서 팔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클라우드 통로 페차부리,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여기도 보시면 아예 프롬퐁 쪽에 붙어 있습니다만 통로라고 돼 있죠. 자, 그리고 이 위에 있는 부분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전부 다 통로라고 돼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통로라고 돼 있죠. 여기 보시면 이 콘도도 통로라고 돼 있죠. 이 콘도를 오늘 얘기를 해드리는 이유는 뭐냐 하면 이 콘도가 한국에서도 팔았습니다. 사람들이. 왜? 이 콘도가 예전에 제이엘엘에서 판매를 했기 때문에 팔았습니다. 보통 이렇게 한국에 있는 회사들이 파는 콘도들이 외부 회사가 판매권을 가진 콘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 회사들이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번에 제가 블로그에도 써놨습니다만 이런 회사들이 해외 각지에 판매망을 만들어 놓고 판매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통로라고 써놓으면 여러분들 통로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콘도들이 가격이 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콘도를 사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콘도가 진짜 통로에 있는 콘도냐? 통로하고는 부동산적으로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실제로 지금 보시면 통로에서 가장 가격이 비싸게 나오는 지역들은 여기 보시면 통로 텐에서부터 요 메인 도로 아닙니다. 두 번째, 지금 통로역에서 지금 아래쪽에 보이시죠?
스쿰빗 로드 메인 도로에 붙어있는 콘도들과 이쪽에 보시면 요즘은 요쪽에도 많이 생깁니다. 요쪽에 생기는 콘도들, 이 정도가 통로에서 가치를 가지는 콘도입니다. 여기도 여기하고 여기하고 가치가 조금 다릅니다. 자, 그리고 에까마이는 왜 없느냐? 에까마이는 여기가 전부 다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관공서기 때문에 건물을 지을 수가 없고요. 여기 절이죠. 건물을 지을 수가 없고 여기는 학교입니다. 건물을 지을 공간이 없기 때문에 역세권에 콘도가 세워지질 않아요. 그리고 통로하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통로다, 에까마이다 하면 통로와 에까마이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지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 지점들은 역세권에 없습니다. 통로도 가도 역세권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우리가 통로 에까마이라고 하면 올라와야 됩니다. 이 지역과 이 지역들이 우리가 통로 에까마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 대로변에 붙어있는 콘도들이 그만한 가치를 가지고요. 당연히 통로와 에까마이는 발전도가 다르기 때문에 아래에서 북쪽으로 발전이 올라간다라고 할 때 그 경계선이 통로가 조금 위로 올라가고요. 에까마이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여기 보시면 엑스티 에까마이 있죠. 이 위쪽으로 올라가면 딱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지역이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새로 생기는 콘도들과 이 아래쪽에 있는 콘도들은 어마어마한 가치 차이가 납니다. 자, 그래서 이 지역이 그러면 앞으로 뭐 개발하고 발전 가능성이냐, 이 지역은 발전 가능성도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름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잘못해서 콘도를 사게 되는 겁니다. 심지어 외부 회사에서 판 콘도를 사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샀을 때 문제점은 제가 여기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러면 이 콘도의 내용을 한번 봅시다. 이게 십삼 층부터 삼십오 층까지의 플로어 플랜입니다. 지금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삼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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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구, 이십팔, 이십팔, 이십팔. 보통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죠. 통로에서 이렇게 설계하면 잘못된 설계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콘도는 잘못된 설계가 아닙니다. 왜? 이 콘도는 통로 콘도가 아니기 때문에 이 지역, 이 위치에서는 이렇게 지어야 됩니다. 그 자체로 이 지역은, 이 콘도는 통로 콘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역적으로, 부동산적으로 이 콘도는 통로 콘도가 아닙니다. 제가 오늘 이 콘도만 지금 얘기하는데 이 콘도가 지어진 지 꽤 됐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하는 겁니다만 이런 콘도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콘도를 사게 되면 여러분들이 통로 통로 하니까 이억 삼억 주고 아무런 의미 없는 콘도를 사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내용도 실제로 맞느냐? 우리 따져봅시다. 앵커티에 삼 킬로미터다.
방콕 사시는 분들 아실 텐데 여기에서 여기 가려고 하면 차 끌고 낮에 얼마나 걸릴까요? 무지막지하게 걸립니다. 여기 가려고 하면 어떻게 가야 되냐면 여길 따라 쭉 가가지고요. 여기 지금 타고 내려와야 됩니다. 이거 여기가 차가 무지막지하게 막힙니다. 삼십 분은 걸려요. 시나까릿 위롯 University, 시나까릿 위롯이 어디 있는지 아시는 방콕 분이라면 이거 우스운 일입니다. 시나까릿 위롯이 여기입니다. 그럼 시나까릿 위롯에 있는 학생이 만약에 콘도에 세를 들어서 산다라고 하면, 아니 여기 가서 살면 되고 여기 가서 살면 되고 여기 가서 살면 됩니다. 굳이 여기 살면서 교통도 없는데 버스 타고 다녀야 돼요. 어? 아니면 밑에 내려와서 여기 보시면 선착장 있죠? 배 타고 다녀야 됩니다. 유명한 지역에 직선거리로 충분히 갈 수 있다. 아무짝에 의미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콘도는 지금 짓고 있는 에스테크 통로죠. 이 콘도도 지금 외부에서 회사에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시면 좋지 않습니다만, 비교를 하기 위해서 보여드리면 완전히 앞에 본 콘도하고 플로어 플랜이 다른 게 확연히 보일 겁니다. 대부분 통로 로드 내에서 진짜 우리가 통로 콘도라고 하는 콘도들의 형태는 대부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 더 볼까요? 통로 텐 옆에 쿤바유라고 있죠. 같은 회사 콘도입니다. 통로에 있는 콘도입니다만 지금 보시면 요거만 보셔도 여러분들 완전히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거는 지금 보시면 one bedroom이 사십일 점 오공입니다. 아예 다르다는 걸 여러분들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예 다르죠. 이것과 아예 다른 콘도를 여러분들 통로라고 얘기해서 사는 겁니다. 왜 여러분들이 이런 걸 사느냐? 앞에 얘기했듯이 한국과 다른데도 불구하고 위치적으로 여기하고 여기하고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실제 부동산적으로는 아예 다른 겁니다. 여기를 통로 콘도라고 실제 일을 하는 에이전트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곳은 통로가 있는 와타나도 아닙니다. 보시면 여기 화이깡이라고 돼 있죠. 여기 하천을 중심으로 위쪽은 화이깡이고요. 아래는 와타나입니다. 그러니까 행정구역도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될 게, 여러분들이 이런 콘도를 사시면 무슨 문제가 생깁니까? 한참 뒤에 샀으면 상관이 없지만 이 콘도가 원래 외부 회사에서 팔았습니다. 그러면 외부 회사에서 팔면서 생기는 가격적인 문제가 생기죠. 두 번째는 이 콘도를 통로 콘도라고 알고 샀지만 실-, 부동산적으로는 전혀 통로하고 관계없는 콘도를 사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정확하게 집어서 얘기해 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저한테 이 콘도를 팔아라고 안 했겠습니까? 저는 안 파는 겁니다. 그냥 이 콘도는 통로 콘도가 아니고 특별한 가치가 없기 때문에 안 파는 겁니다. 자, 앞으로 제가 이런 얘기들을 좀 해 드릴 겁니다. 이거 내용 보면 요 앞에 병원 있고 뭐 있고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른 지역 가도 다 병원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에까마이 옆에 병원 있죠. 그리고 통로 로드 앞에 또 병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 사마띠에 병원이 있습니다. 실제로 부동산적으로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전혀 모르는 채로 여러분들이 콘도를 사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 아까 이게 위로 올라갈 때마다 가격이 다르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거 보시면 이게 어디 있는 콘도냐면 아속역 옆에 붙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요 콘도가 셀레스 아속입니다. 이게 위치가 좋아 보이지만 솔직히 이 콘도 위치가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약간 망한 콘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콘도의 월세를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부동산 사이트 가지고 그냥 가격 비교하기 위해서 봅시다. Two bedroom 해서 면적당 가격이 낮은 걸로 찾으면 이런 거 나오는데 삼이육일에 돼 있고 이거는 백육이라고 돼 있죠. 요거는 오만 오천 밧 돼 있고 이거 십오만 오천 밧 돼 있는데, 하, 정말 두 개 집 똑같은 겁니다. 보시면 집 똑같은 겁니다. 실제로 이런 식으로 올립니다. 아시겠죠? 무슨 얘기인지. 자, 그래서 실제로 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밑에 보면 면적당 가격차가 확 차이가 나잖아요. 이게 이렇게 잘못 만들어 갖고 올리니까 이 가격 차이가 확 차이가 나는 겁니다. 집이 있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했을 때 거의 한 구백 밧 가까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집이 실제로 있다라고 하면 구백 밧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올라가서 페차부리역 주변에 있는 아이데오 모비 아속 여기죠. 여기 보시면 확 떨어지죠. 이것도 집이 있다라는 가정하에 육백 밧 넘게 나올 겁니다. 실제적으로는. 자, 그러면 이제 빨랑까오 가봅시다. 빨랑까오의 라이프 아속 라마나인 two bedroom 가격 보시면 조금 가격이 살짝 떨어지죠. 오백오십 밧에서 육백 밧 가까이 나오는 가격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셀레스 아속에서 프롬퐁 한 역을 스쿰빗 라인으로 가보면 가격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거 이런 것들은 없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의 천 밧 정도 나오죠. 스퀘어 미터당. 그리고 보시면 면적이 아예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보시면 오십, 뭐 육십 요 정도 나오지만 아속이나 프롬퐁이나 통로나 보시면 이렇게 백이 넘는 유닛들이 two bedroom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면적당 렌탈 가격도 굉장히 비싸게 되죠.
그러면 실제 판매 가격은 훨씬 더 비쌉니다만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통로 메인 지역에 있는 콘도의 스퀘어 미터당 임대 가격 한번 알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더 베이스 페차부리 통로 보시면요, 그 오백 밧 정도 나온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two bedroom 기준이죠. 오백 밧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더 방콕 통로, 더 방콕 통로가 어디 있냐면, 자, 여기 보시면 역하고 올라가는 길에 지금 더 방콕 통로라는 통로에 있는 콘도가 있습니다. 엘에이치에스 지은 콘도가 있는데, 이 콘도 보시면 저가가 천밧 줘야 되죠. 지금 보시면 천밧을 줘야 됩니다. 그리고 역 쪽에 붙어 있는 역 앞에 보시면 더 에스의 스쿰비 삼십육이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우리가 보겠습니다. 이건 지금 보시면 똑같죠. 한 천밧 이상 나오죠. 지금 이것도 지금 보시면 천밧 이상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지역인데 왜 요거는 오백 밧밖에 안 나오고 요거는 전부 다 천밧 이상 나올까요? 지역이 다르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앞에 얘기했던 페차부리 역세권이나 빨랑까오 역세권 정도도 안 되는 지역이라는 얘기입니다. 왜? 실제로 그 지역보다 훨씬 불편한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콘도는 통로 콘도가 아니라 페차부리 역세권이나 빨랑까오 역세권에 있는 콘도보다 더 가치가 없는 콘도입니다. 이걸 사람들이 이름만 통로라고 해서 포장해서 여러분들한테 판매를 해온 겁니다. 요거는 제가 시간이 꽤 된 콘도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런 콘도는 무지하게 많습니다. 제가 몇 주 동안 제가 시리즈로 한 번씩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내가 어떤 사람하고 콘도 얘기하다가 내가 삼억짜리 two bedroom 찾는다라고 하니까 노트북으로 막 찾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의미가 있는 일인지 왜 그것이 의미가 없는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상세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이상 방콕에서 곰아저씨였습니다.